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구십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이어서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삼백 미터 전방 서면 교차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삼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사백 미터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
개금 사거리에서 부산 백병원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
삼백십 미터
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삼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방향입니다.
왼쪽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삼백삼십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삼백 미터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